안녕하세요. 돈구멍입니다. 영상으로는 무료 픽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주력을 포함한 조합 픽을 공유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늘 무료 추천 경기는 전남과 부산입니다. 전남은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를 했습니다. 부산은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를 했습니다. 전남은 홈에서 무패고 부산은 원정에서 무패입니다. 사이좋게 무승부가 뜨면 양팀 다 무패 기록을 이어갈 수 있지만 승패가 나뉠 경우 한 팀은 무패 기록이 깨집니다. 그래서 재밌는 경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전남은 지난 시즌에 홈에서 부산한테 1무 2패로 한 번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또한 부산은 지난주에 안산한테 졌는데 부산은 이번 시즌 연패가 한 번도 없습니다. 이 기록이 이어진다면 부산이 오늘 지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전남의 승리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해서 저는 부산 프렌승을 추천드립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